안녕하세요. 문구라니입니다. 제가 2026년에 쓸 다이어리를 구매했는데 오늘 배송이 돼가지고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이번에 그 호보니치 혼을 샀거든요. 사실 호보니치를 써본 적도 없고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다른 분들 소개하는 영상을 보다가 특전으로 주는 그 로보트가 있었어요. 문진인가 본데 로보트 문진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예쁘고 그걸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차피 호보니치가 왜 유명한지 한번 경험도 해볼 겸 해서 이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이게 특전이 선착순이어가지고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안에 있는지 없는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원래 어제 온다고 돼 있었는데 안 와가지고 다음 12시까지 진짜 엄청 기다렸거든요. 오늘 저녁 8시 다 돼가지고 왔어요. 어? 없나?
있어?
없네!
없어?
아, 펜만 들어있어. 없어. 안 돼!
잘못했네. <laughs>
아! 로봇 없어!
뭐, 없어? 아, 내가 갖고 싶었는데. 아, 참.
이럴 수가!
아이고, 아쉽다.
이럴 수가!
<laughs> 뭐 어쩌겠어.
이게 빨리 시키는 이유가 있네요. 특전을 받으려면 빨리 시켜야 돼요. 이 펜은 들어있는데 제가 갖고 싶었던 그 로봇은 안 들어있습니다.
안 잘려?
세상에. 이럴 것 같더라고, 어째. 아, 이게 3,740엔짜리네요. 저는 이제 직구를 하는 바람에 52,000원인가? 주고 샀는데. 하하, 로보트요.
안 잘려?
<laughs> 로보트요. 너무 늦게 시켰나봐요. 이게 A6 사이즈인데 생각보다 약간 작게 느껴지긴 해요. <clears throat> 이게 tie and chip라고 해가지고 넥타이 소재로 커버를 씌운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귀엽네요. 여기 보면은 말 위에 새가 타고 있어요.
너 안 쓰면 나 쓰면.
아니야, 이거 내가 쓸 거야. 참네. 호시탐탐 노립니다.
혼이라고 써있네요. 호보니치 태초 2026 오리지널. 그래서 26년까지의 달력이 있고 작년, 내년 이렇게 전체적으로 볼 수 있게끔 달력이 있고요. 25년 12월부터 쓸 수 있는 구성이네요. 이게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왜 많을까 궁금했어요. 이게 작년에는 만년필을 안 받아주는 그런 종이질이었다고 하는데 올해 거는 괜찮다고 좀 얘기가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메인으로 쓰다 보니까 만년필을 받는 다이어리를 좀 써보고 싶다 그런 욕구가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사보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영문 버전이 아니라 일문 버전을 선택했어요. 언젠가 이제 일본어를 잘하게 되면 이 밑에 있는 문구를 읽을 수 있겠죠? 무슨 뜻인지 알 수 있겠죠? 근데 그러려면 한참 걸릴 것 같긴 했습니다. 왜냐면 히라가나도 지금 거의 한 달째 <laughs> 외우고 있는 처지라서. 한 달까지는 아니구나.
10일 됐지.
너무 열심히 하지 않으려고요. 살살 하려고요. 그래야 안 포기할 것 같아서.
이쁘다.
색깔별로 이렇게 종이가 월별로 종이 색이 달라지네요. 몰랐는데 이렇게 월별로 색이 달라져요. 로보트까지 왔으면 완벽했을 텐데 로보트가 안 와가지고 지금 이 모양의 로보트 문진이 특전으로 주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럴 줄 알았습니다. 이럴 줄 알았어요. 이거 색칠놀인가 봐요. 이 색깔을 칠하라고 여기 돼 있네요. 이걸 칠해보면 뭔가 그림이 나타나나 본데요? 제가 이 로보트가 왜 좋았냐면 여기에 써있는 이 문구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이렇게 종이를 누르면서 항상 이걸 보면서 마음에 새기려고 했는데 허허, 다들 이게 다음 해 다이어리가 딱 나오면 막 엄청 빨리 구매를 하시던데 다 이유가 있었군요. You loving yourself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펜도 받았습니다. 이 펜 한번 뜯어볼게요. 내년이 붉은 말의 해라고 하더라고요. 병오년. 그래서 이 띠 컨셉의 호보니치는 붉은 말이 뛰어다니는 모습으로 구성이 돼 있대요. 근데 가끔 새가 타고 있는 말이 있네요. 이렇게. 그래서 요 천 재질이 되게 좋아가지고 만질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더럽혀질 것 같아서 커버를 사긴 했거든요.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? 이 펜은 유니 건가 봐요. 유니에서 같이 만든 건가 봐요. 이게 책이란 뜻이라고 하더라고요. 약간 단행본 같은 느낌의 제본이긴 해요. 이 마감 자체가. 그리고 이렇게 투명한 책받침 하나가 들어있습니다. 이 볼펜은 삼색 볼펜이고 조금 얇아서 제가 다이어리를 쓸 때 쓰진 않겠지만 그래도 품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리마다 다 끼워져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로보트가 안 들어있어가지고 실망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네요. <laughs>
없었네.
로보트 반해가지고 샀는데 로보트가 없다.
근데 왠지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들긴 했어. 로봇 많이 받으신 분들 중에 혹시 남는 거 <laughs> 기증해 주실 분 계실지. 이거는 여기다가 끼워가지고 책받침으로도 쓰고,
구멍 뚫어갖고 졌다가
여기 어디에다 넣어? 여기?
60, 60.
60? 잘 안 벌어져. 아, 얘한테 넣을까? 하여튼 이렇게 호보니치를 구매했고요. 내년 다이어리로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로봇 문진은 <laughs> 못 받았지만 <laughs> 어떻게 한번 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만해.
그럼 또 만나요. 안녕.